아파트, 상가, 사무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오늘 랜선 집들이는 금정산 쌍용예가 마흔다섯 평입니다. 시원시원한 확장감과 함께 내추럴하지만 고급스러움을 놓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트렌디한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오늘의 랜선 집들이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은은한 미색 타일로 전체 마감을 하고 신발장은 무광 화이트 도어로 심플하고 깔끔하게 연출해 주었는데요. 신발장 옆으로는 벤치장을 시공해 주었는데 쿠션까지 더해주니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장과 벤치장을 행잉형으로 시공하면서 하부에 간접 조명을 넣어주었습니다. 현관 팬트리장도 신규로 시공을 해주었다고 하는데요. 신발장과 같은 도어로 통일감을 주었으며 내부에 있는 시스템장도 신규로 교체해 주었다고 해요. 중문은 one sliding 타입으로 되었는데 한쪽으로만 간살 패턴이 들어가 있어 밋밋하지 않게끔 잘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거실로 가는 복도에는 갤러리 느낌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육백에 천이백 각 복합 대리석을 세로로 시공해 층고가 높아 보이게 했으며 복도에서 거실까지 이어지는 라인 조명을 슬림하게 시공해 트렌디하면서 복도가 더 길어 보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라인 조명은 복도를 지나 거실 끝까지 연결되어 세련된 매력을 살려주고 있으며 거실 천정 중앙에는 원형 등박스와 실링팬 시공으로 더욱 감각적인 거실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위해 단내림 작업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주방까지 이어지는 기역자 단을 만든 뒤 간접등을 넣어주었다고 해요. 등박스의 간접 조명과 커튼박스의 간접 조명으로 공간감도 살아나면서 은은한 무드도 연출해줘 더욱 분위기 있는 거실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에 아트 월이 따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전체 벽면과 같은 타일로 마감한 후 아트 월 양쪽으로만 우드 louver를 시공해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네요.
그리고 티비월은 심플하게 브래킷이 매립될 수 있게끔 매립박스가 시공되었으며 전체 벽면과 같은 타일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엘디케이 구조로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주방은 기존 주방에 있던 아일랜드를 없애 개방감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방은 미색의 도장 가구들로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엘디케이 공간 중 다이닝으로 사용될 곳에 카페장을 만들어 커피머신 등 소가전을 올려둘 수 있게 만들었으며 상부에 무지주 선반이 들어가 있어 예쁜 잔이나 식기류를 올려두고 스타일링하면 좋겠네요. 그리고 카페장 앞으로는 식탁이 놓인다고 하는데 그 위치에 맞춰 베르판 글로브 스타일의 펜던트 조명을 시공해 더욱 럭셔리한 다이닝 공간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한쪽 벽면에 일자형으로 시공되었으며 싱크대 상판과 벽면에 엘엑스 하우시스 오로라 블랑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위로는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 더욱 트렌디한 주방이 완성되었네요. 싱크대 옆으로는 장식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브론즈 유리도어라 무게감을 잡아주고 있으며 장식장 내부 상판과 벽면을 대리석으로 마감해줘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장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침대 헤드월인데요. 안방 입구 쪽 가벽과 침대 헤드월을 이어지게 만들어 주었으며 모서리 부분을 라운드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헤드월 상부도 라운드로 처리해 더욱 부드러운 분위기의 침실이 완성되었네요. 헤드월은 엘엑스 하우시스 친환경 벽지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천연 패브릭의 질감을 강조하고 있어 개성 넘치고 품격 있는 공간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안방은 드레스룸과 구분 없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한쪽 벽면 전체를 맞춤 가구로 제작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침대가 놓일 부분에 맞춰 티비월을 시공했으며 그 옆으로는 옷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욕실에서 씻고 나와 바로 스킨케어를 할 수 있도록 욕실 앞에는 화장대를 시공해 주었네요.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육백에 육백각 다크 그레이 타일로 고급스럽게 연출해 주었으며 조적 세면 선반, 조적 욕조로 더욱 트렌디하면서 감각적인 욕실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일 마감과 잘 어울리는 매립수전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샤워를 하거나 반신욕을 할 때 변기가 보이면 미관상, 위생상 좋지 않기 때문에 부스를 시공해 공간을 분리해 주었다고 해요. 다음은 입구 방입니다. 입구 첫 번째 방에 있던 팬트리장을 없애고 개방감 있게 오픈을 해주었는데요. 팬트리 공간에 런닝머신을 놔둬 운동하는 공간으로 만드신다고 해요. 그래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할 수 있게 한쪽 벽면에 전신 거울을 시공해 주었다고 해요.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육백에 육백각 영그레이 타일 마감으로 차분하고 내추럴한 분위기를 내고 있는데요. 세면대 뒤로 젠다이를 만들어 세안용품을 보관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으며 조적 파티션을 세운 뒤 유리부스를 설치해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을 분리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금정산 쌍용예가 마흔다섯 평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필립 인테리어.